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혁신의 미래 그리고 중도보수의 유일한 정통성을 가진 통합 세력으로 이름 붙여진 미래통합당의 당명 그리고 로고를 이제 국민 여러분께 더 가까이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통합의 일선에서 수고해주신 내빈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고요. 저희가 버튼과 함께 깜짝 공개를 하게 될 텐데요. 제가 호명을 하는 분들은 무대 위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이자 미래통합당 대표 그리고 통합신당 공동준비위원장이셨죠. 심재철, 정병국, 이언주 그리고 장기표 위원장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장기표 신당께서 위원장이시네요.
네, 잠시 후에 버튼이 눌러지면 당명과 로고가 손에 잡힐 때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냥 울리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호명을 해야 불러야 나오는 미래라고 할까요?
예, 황교안, 정병국, 심재철, 이언주, 장기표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미래통합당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빈들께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제가 하나, 둘, 셋을 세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하나 된 마음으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미래통합당!
예, 미래통합당이 출범했습니다.
미래통합당 새 로고가 소개가 됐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훼손하고 있는 자유와 민주, 공화와 공정, 요즘 들어 더 소중함이 사무치는 가치를 담은 미래통합당 당명입니다.
여보세요.
자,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카메라 향해서 잠시 시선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예.
음악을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아니 아직 안 솔직히.
네.
네.
저 내빈께서는 함께 손을 올려서 PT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 내려계서 잠시 무대로 계셔야 됩니다. 자, 잠시 뒤에요. 조금 전에 무대를 정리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고요. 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래통합당에는 개혁과 젊음을 상징하는 신임 최고위원들이 합류를 했습니다. 청년의 생태계 그리고 청년 정당, 미래를 약속하는 인선이기도 하죠. 지금 지도부분들을 제가 다시 모시려고 하는데요. 시간 관계상 존칭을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룡, 김영환, 이준석, 김원석 신임 최고위원 나와주시고요. 조경태, 정미경, 김순례, 김광림, 신보라 최고위원, 그리고 김재원 정책위의장, 그리고 앞에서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 황교안 대표, 심재철, 정병국, 이언주 당대표 위원장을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새로운 미래통합당의 당 지도부 최고위원분들이 단상 위로 올라가시겠습니다.
네, 자, 새 지도부분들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손을 맞잡고 두 손을 들어 통합의 의지 함께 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정당사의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신임 지도부에는 보다 변화된 열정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두 자리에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인사 말씀과 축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은 하나가 되라 명령을 했지만 과연 그날이 올 수 있을까 염려했던 분들이 적지 않았죠. 그렇지만 오늘에 결국 이르르고 있습니다. 이분이 끝까지 그 의지를 놓지 않아서 가능했던 일이고 종로 출마 결정까지 통합과 단합의 견인차가 될 수 있게 해주신 분이죠. 여러분 소개합니다. 한국당 전 대표이자 미래통합당 대표이신 황교안 대표 앞으로 모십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정말 마음이 먹먹합니다. 우리 자유 민주세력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쳐 드린 적이 있지만 이제 오늘 시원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미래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 한번 환호합시다. 이 자리에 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과업을